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인형도 춤을 추고 저도 춤을 춥니다. 감사합니다. 만들고 있다. 저 내가 항상 이야기했지만은 그 뭡니까? 하늘나라 도서관에 한 두 번 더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여행경비 지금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자, 그러면서 보십시오.
신선.
그러면 이래는 원국이 그랬는데 일곱 살, 여섯 살, 일곱 살까지 한번 봅시다. 일곱 살까지 이래 보면은 이거는 뭐 연주복음 뭐지만은 그 여섯, 일곱, 여섯, 일곱 살 때 월주복음 연주축 나오지요.
예.
어. 어릴 때부터 말하면은 그 이러한 문제가 딱 나타난 게 이 사람 이야기가 여섯 살, 일곱, 여섯 살부터 육 세부터 어, 그러한 문제가 시-, 말하면은 시각적으로 무엇이랍니까?
예.
시각적이다. 여섯 살부터 보여지는 것.
예.
어, 현상. 어, 여섯, 금시 이야기하는 그런 현상이 여섯 살부터 그런 현상을 알게 되는 거예요. 이야기하자 하면은. 예, 그렇습니까? 물어봐야 돼요. 여섯 살부터 월주복음 공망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예, 예.
여섯 살부터 그런 문제가, 어, 현상이 안, 아는 거다. 사람들이.
그 실질 중에 빠, 그, 그 일주가 충되는 것도 빠졌네요.
예?
여섯 살에, 여섯 살에.
예.
일주가 충이 되는데.
아, 일주충입니다.
예.
그렇죠. 그 충도 되지.
좀 겹쳤, 예, 예, 충분해, 예, 예.
공망학도 되고, 또 월주축, 월주복음 되고, 일주, 일주충도 되고.
일주충.
그렇습니다. 예.
예,
막 세 개가 겹쳐봤지.
예, 예.
그래서 여섯 살 때부터, 어, 그런 문제가 주위 사람들의 부모, 특히 부모가 인지, 어, 인식, 인정 동시에 나오는 거다.
부모 문제가.
아니죠. 이 사람에 있어서 아까 이야기한 이런 문제들이 여섯 살 때부터 부모가 주위 사람이 인지, 인지, 인식, 인정이 다 동시에 다 일어난다 이 말입니다.
예, 예, 예. 네, 네. 예, 예. 아, 예, 그걸 인지를 한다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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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말은 어, 음, 이 아이 이 문제 아까 여기서 적어놓은 그 문제가 어 조금 이상하네.
아이한테 문제를. 예, 예, 예.
어, 어 하면서 나중에 뭐 아 그렇네.
아, 아, 어.
음.
아, 근데 제가 좀 이상한 게요.
어,
이러한 문제가 있는데 왜 그 할머니 손에서 크면서 그랬을까?
예,
그게 또,
그렇죠. 이 부모 문제가 예서 부모 문제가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부모 문제가 다른 사람 머리 부모 문제가 심각하게 있는 겁니다.
예.
음, 부모 문제가 심각하게 있는 거죠.
그러면은 그 부모 문제가 있으면서 팔자가 이랬어도 이제 할머니 밑에 크면서도 그러한 정신적인 충격을 받았을는지도 모른다.
어.
그러면서 실 대운 들으면서 뭡니까? 연주충이죠. 일곱,
예,
예.
칠 대운에서
예, 예, 예,
예.
연주충 당하잖아요.
예, 예,
어, 연주충을 당하니까 일곱 살에서, 여덟 살에서 때 이 사이입니다. 그래, 이 공망도 좀 많지요.
예, 예, 예,
어린 나이지만은 지세월 아니죠.
예.
이때 이 본인 자신이 삶과 죽음의 문제에 의해서 벌써 직면하는 거예요.
예,
자기 스스로, 내가 보기엔 자기 스스로다. 자기 그렇긴 해. 어릴, 어, 이때는 외부 사람들이 인정하는 거고, 순서로 이야기하자면은 이때는 타인이 그거를 인, 인, 인지하는 거고, 본인 외에 타인이 부모가 됐든 주위 사람이 됐든, 이때는 뭐냐 하면 본인이 본인 스스로 아까 그런 걸 인, 인지하는 거란 말이에요.
예, 예.
우리가 저번에 이야기했죠. 인지, 인식, 인지, 인식, 인정, 인정, 인, 이정자 쓰나? 인정, 인정, 이정자 씁니까?
인정. 그럴 것 같아.
어.
인지, 인지.
아, 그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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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네. 아, 어, 그런 것 같아. 어, 아, 맞네. 이래. 순서가.
지, 지 뭐예요?
어. 인지.
인지.
어.
두 번째는요?
인식.
식이요. 예.
어. 저번에 한번 이야기했는데 또 이걸 또 이야기해. 우리 공부하면. 그리고 이때는 타인이 이러한 상황을, 이러한 순서를 이야기해주고, 이야기하자. 일곱 살까지는. 여덟 살부터는 본인이 이제 그걸 안다 이 말입니다. 본인이, 아, 내가 비교적 조금 이야기하자면 문제가 있구나. 그래서 이어서 뭐냐 하면은 공망, 그러면서 공망도 들어오고 연주하 이런 게 들어오니까 삶과 죽음의 문제, 말하면 삶과 죽음의 문제가 생사. 본인이 이, 이런 문제가 나오면서 생사 문제가 이어서 나온다. 본인한테 물어보면은, 부모한테 물어보면은 그러한 내용들이 많았다. 안 그러면은 본인이 인정하면서 아까 이야기한 공황장애 그게 뭡니까? 히, 뭐 히스테, 심하게 말하면 발산되는 거. 심하게 발산되는 거. 이 문제가 오든지 혹은 그게 심하게 발산되는 거래요.
아니, 이때는 아니고 스물두 살 때 독립하면서 공황장애가 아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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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스물두 살. 그래, 요, 이, 이때 아닙니까? 그래. 아, 아. 이어서 그런 문제가 나오면서 이모가 되지요.
예, 예.
그, 요, 요.
아니 그러니까 칠 점 칠 대 운에는 공황장애가 지금 발생이 안 돼 있어요.
예. 아, 그, 어? 어, 어. 그래, 이, 그래, 내가 한 이야기 그 말 아닙니까?
예, 예, 예.
이때는 타인이 인정, 인, 타인이 아닌 본인은 모르는 거고.
네네. 그냥 그게 타인이 아는 거는 한 살부터 일곱 살까지고.
그렇게, 이때는 본인이 알았다, 이 말입니다.
그렇죠. 예, 예, 예.
그게 이때다, 이 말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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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신사, 신사대운 때.
예, 예.
뭐, 그런 이야기를 해도.
예.
그러면서 이제 임오대운이 들어오잖아요. 자기 시월하면서 이미 병화인데 이모, 뭡니까? 충을 당하지요. 계수가 당한, 개, 임, 병화가 임, 충을 하니까 계수가 되잖아요.
예.
예.
그런 문제가 더, 더 심해지는 거예요. 말하자면은. 그 열여덟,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한 살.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한 살 이 사이에 스물, 이 병화 들어오는 때. 이때 또 뭡니까? 살이 더 찌고, 비뇨기, 말하면 비뇨기 계통이 더 심해지고, 어, 몸에 있어, 뭐, 이 신체, 여, 여기서도 그런 문제지만은 신체에 이상현상, 이상, 이상현상이, 이거는 아까는 이게 정신적인 것도 있지만, 여기서는 이제 신체다, 이 말, 신체. 몸이다, 이 말이에요, 몸.
예.
신체 건강 이상현상이, 어, 말하면 나타나는 거. 더 심해진다, 이 말입니다.
예.
아, 요 임오대운 때, 아, 이 임오대운 때 병화 때, 계수가, 더, 지시원한 계수가 강해지잖아요.
예, 예.
예.
이 갑은 뭡니까? 계수가 있는데 갑은 또 뭡니까?
네, 네.
뿌리가 썩고 말하면 문제가 있죠. 여기서도 삶과 죽음의 문제가 나오면서도 신체적으로 이상한 현상이 여기서도 더 심해져요. 예, 참 눈물 나, 참 눈물 나는 이야기입니다. 눈물 나는 이야기.
그걸 위해서 그냥 불교 심리적 지금 종단 하나 만드는 겁니다. 뭐, 그 어떤 다른 일반 그 뭐 어떤 그걸 위해서가 아니고, 뭐 소위 말하는 뭐시랄까, 어, 그런 있는 여러 가지 등등의 목적이 있습니다. 목적 사업이 있습니다. 이때 이제 신체적인 문제 됐습니까?
예.
그러면서 조금 덜해지기는 덜해지는 건데, 였어. 조금 덜해지긴 덜해지는 건데, 워낙 뭡니까? 원국이 문제가 되니까 여기서 조금 덜해지긴 덜, 덜하다. 그래 덜하다가 또 여기서 또 그런 문제가 또 나오지요.
네.
지금 스물여덟 접은 여 또 왔지요.
예, 예.
스물여덟.
지금 개미대.
근데 이 정화가 이 계수를 못 이기죠.
예.
정화가 계수를 못 이깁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 말은 이 정화가 왔는데 이 계수를 못 이기니까 의외로 스트레스, 이 사람으로 볼 때는 그런 스트레스, 소위 공황장애가 좀 더 심하게 옵니다.
그럼 지금 현재 췌장염으로 입원 중.
그렇지. 아까 여기서부터 그런 문제가 왔, 한번 왔다 아닙니까?
네.
어. 건강이, 건강이 저하니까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스물여섯. 어? 맞습니까? 지금 건강이 아까 신체 이상 현상이 나타났는데 여기서부터죠. 또, 요 아까 여기서 이야기했는 그 문제 또 뭡니까? 더 심하게, 요거보다 더 심한, 말하면은 신체 이상이 더 심하게 오는 거죠. 그럼, 그래 이야기합니까 지금?
그러니까 하여튼 지금 병원에서 췌장염으로 입원 중이라고 지금 현재. 입원.
아, 그래, 그 더 심하게, 아까 여기서부터, 여기서는 이 현상이 나타났다 했지요.
예.
여기서는 그, 이, 그 현상이 더 심하게 나온다. 내가 보기에는 오래, 오래 못 견디겠는데, 서른하나, 서른두 살에서부터 서른, 이, 이런, 이 나이 든 사람은 참 풀, 풀기가 통변하기가 저, 저, 말하기가 참 그래요. 지금 어리, 어리 돈이 급제가 떨어져.
예.
그러면 지금 말한 전체가 문제입니다.
예.
전체가 문제인데, 스물여덟, 스물하나, 서른 살.
서른.
계묘, 올해 인이죠.
예, 예.
계묘 이때 다 안 좋습니다.
하여튼 계비 대운에 특히 무토.
네.
무토는 뭡니까?
무토,
어머 일반대로 묻어버린다 했죠.
예, 그러면서 또 병화가 또요, 병호.
무토가 강하죠. 어, 서른두 살에서부터
예, 병호가 또 따라오고.
스물여덟 살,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병호가 나오죠.
예, 예. 아, 다른 뭐가 없이 이 사람은 지금 자기 생명하고 싸우는 거예요.
어, 심리학 내가 보기에 병호 이 문제입니다. 무토 돌았을 때.
아, 진짜. 왜 저렇게 태어났나.
그래 아까 공황장애 왔다, 이, 이 살이 찐다 하는 거, 이하고 딱 그대로 맞아 들어간다 아닙니까? 어. 참, 이 깝깝해 이런 거 보면 참 깝깝하다. 그 아까 내가 하는 말이 그 말 아닙니까? 신은 그냥 집어 던지고 싶어요.
근데 삼십팔 대운, 사십팔 대운이 또 공망이거든요.
예?
갑신월류 공망.
네.
어디, 어디에?
저 대운에서요.
삼십팔 대운, 대운이 자체가
대운에서.
아, 이게 대운입니까?
예, 예.
이거 표시 안 해놨어요.
거기서 공망이 이신
아, 그러면은,
그 공망이.
어려울 것 같아요.
어, 이 공황입니까?
예, 그러면서 또 병호, 병술대운이 따라오고.
그럼, 이어서부터, 내가 보기에는 공황 가기 전이다.
음,
어, 이거 표시가 안 해놨어.
예,
그럼 서른여덟, 스, 저, 여기 서른여덟이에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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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 아닙니까? 또 백이 도로지요.
언제?
내가 보기에는
음,
오래 살, 오래 살 것 같지는, 오래 살 것 같지는 않다. 더구나 이 공망하고 이거 합하죠.
네,
그럼 또 이 공망, 뭐 하여튼 뭔가 모르게 막 복잡하지요. 이게 공망 축, 공망하고 합하는데 또 이렇게 또 합하잖아요.
네, 예, 예,
공망하고. 내가 보기에는 이 계미대운의 무토를 견디기 힘든다.
예.
견디더라, 이거 혹시 넘기더라도 이 갑신 말에 이 공망 때, 그러면 또 병화가 연달아 나오지 않습니까? 이렇게 놓고 보면은 말하자면은 오래 살 수 있는 그러한, 말하자면 회복될 수 있는 그러한 내용이 없다. 원인은 쉽게 이야기하면 원인은 부모 문제다.
아니, 능 탓을 자기가 그렇게 태어난 거는 그렇게 태어난 거는 항상 우리가 가야 되는 자기 전생의 문제지만은 당 현, 현상에서 나타난 현상계, 그걸 우리가 뭐냐 하면은 저, 저, 저 현상계입니다. 현상계라는 지금 말하면 저, 저, 지금 현재 자기가 살고 있는 인생 현상계. 좋아요 눌리고 다음 편에서 만납시다.